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켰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왕왕왕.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은 내 안에. 자, 손 불어. 세원 유치부 친구들 안녕.
안녕.
어, 나는 찬양이. 찬양이는 왜 이렇게 퍽 넘어져 버릴까? 왜 그럴까?
힘이 없어서. 힘이 없어서.
유나, 우찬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이제 말씀 잘 듣네. 어. 영적 힘이 없어서 그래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없으면 우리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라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도 하나님이 주신 힘이 없으면 한계가 와요.
어디 가요?
그 한계에 부딪히면 하나님 없어!
가요?
그리고 마귀에게 잡히게 돼요. 그리고 고통과 괴로움, 슬픔이 계속 몰려와요. 왜 그런지 우리 친구들 알겠죠? 그러면 우리가 언약을 붙잡아야지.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뭘까? 영적 힘이 필요해요. 그 힘은 언제 받을 수 있나요?
예배.
오, 우리 성희 쌤이 얘기해 주셨어. 예배 시간에 받을 수 있어요. 어, 예배 시간에만 받을 수 있나요? 어디 가야 돼요?
교회. 교회.
교회, 어, 교회에서 예배 시간에 받고 또 집에. 집에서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 집중하며 기도하는 플랫폼 시스템이 있어야 돼요. 집에서 예배 드릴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유치원에 가잖아요. 어린이집에 가잖아요. 선생님도 하나님 모르고 많은 친구들도 하나님 몰라.
고생했어요.
그 속에 너희들이 힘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요. 알겠지요? 그래서 그 힘을 달라고 기도하는데 어떻게 기도해야 되냐? 어제 선생님이 가르쳐줬죠? 제일 먼저 누구를 고백해야 되나요?
아까 마귀 떠나가요.
그렇지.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끝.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끝. 한번 고백해보자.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끝. 모든 문제 끝났죠? 어떤 문제가 끝났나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죄, 또 사단, 또 지옥.
네. 저도
이 세 가지 문제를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다 끝냈죠.
아멘.
모든 문제 끝내신 그리스도가 어디에? 내 안에. 친구 안에만 있어요? 아니에요. 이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아멘.
도윤이 아멘?
아멘.
그래요. 이 축복을 누리고 있으면 내가 가는 곳에 뭐가 임하나요?
재민아, 뭐가 임하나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돼요. 하나님 나라 반대는 뭔가요? 마귀 나라. 마귀 나라. 마귀가 있다 없다?
있다.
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래, 사십 일 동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말씀해 주셨어요.
아까 마귀 떠나가요.
우리는 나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릴 렘넌트로, 여덟 번째 렘넌트로 하나님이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불러주셨어요.
아멘.
하나님 나라를 이룰 렘넌트들이에요. 그 다음에 오늘 우리 아까 유나가 얘기했는데 뭘 달라고 기도해라고요?
아멘. 성령 충만.
어, 이 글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만 읽어보세요. 시작!
성령 충만.
맞아. 성령 충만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기로 약속한 거예요.
아멘.
자, 이 길은 넓은 길. 따라해보자. 넓은 길.
넓은 길, 좁은 길.
좁은 길. 어, 선생님, 넓은 길은 하나님 말씀에 많은 사람들이 이 길을 간대. 왜? 넓으니까, 가기가 편하니까. 와, 나는 이 길로 가야지. 이 길에 딱 들어서 보니까 이 길은 멸망의 길이야. 많은 사람들이 가는 길인데 멸망의 길이야. 죽음의 길이야. 누구에게 잡혔나요? 하나님 떠나면 마귀에게 잡혀있죠.
바다.
마귀에게서 못 빠져나와요. 마귀가 좋아하는 거 뭐 하나요?
우상.
우상을 숭배하게 돼요. 어제 우리 가니까, 절에 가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기 이름 등에 붙여놨죠.
네.
거기서 기도해달라고.
그리고 예수님이 앉아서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에 마귀에게 잡힌 증거로 우상을 숭배할 수밖에 없어요. 왜? 하나님 만나는 길을 모르거든. 그래서 우리는 사람은, 하나님 떠난 사람은 무엇이든지 빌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빌다 보면 어떤 문제가 오나요? 정신 문제가 오게 되죠. 정신, 생각과 마음이 병이 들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생각이 없으니까 계속 고통과 괴로움이 계속 오게 돼요. 정신 문제. 그 다음에 뭐가 오나요?
정신 아픈데.
육신 문제. 어, 가난. 돈이 없어. 질병. 몸이 아파. 의사 선생님도 못 고쳐. 이렇게 질병에 시달리게 되고요. 그 다음에 가정에 흐르고 있는 영적 대물림.
부모님에게 있었던 이 조상 제사를 통해서 계속 영적 저주가 자녀들에게 대물림되고 있어요.
저는 오빠, 엄마 저는 오빠
삼, 사 대까지 대물림된다고요. 삼, 사 대까지 내려가면 완전 멸망. 사단이 만들어 놓은 이 넓은 길은 결국 어디로 가게 될까요? 아는 친구.
지오. 지오.
그렇지. 코스가 지옥이야. 사단은 넓은 길로 가. 여기 가면 화려하고 눈에 보는 것, 먹는 것, 듣는 것 너무 좋아. 세상에 너희들 보는 거 좋은 거 엄청 많잖아. 선생님, 그럼 좁은 길은 어떻게 갈 수 있어요? 좁은 길은 어떻게 들어갈 수 있어요? 좁은 길은 뭐예요? 생명의 길은 좁고 그 길이 협착하대요. 그래서 찾는 사람이 많이 없대요. 이 생명의 길로 들어가려면 반드시 복음을 알아야, 복음을 가져야 생명의 길로 들어갈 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생명의 길로 갈 수 있는 비밀은 누군가요?
아멘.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리스도.
하나님이 우리를 멸망의 길에서 건져내려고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맞죠? 성육신하셨죠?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죠. 예수님만 하나님 만나는 길이지요. 다른 길로는 하나님 만날 수가 없어요. 하나님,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은 딱 한 가지, 그리스도 예수님밖에 없어요.
아멘.
예수님, 예수님이 또 오신 일이, 하신 일이 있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어야 해요. 왜 그런가요? 예수님의 피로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하늘 보좌를 버리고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갈보리산 십자가에 달려서 물과 피를 다 흘리시고 죽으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뭐가 있나요?
아멘.
생명의 성령의 법이 있죠.
아멘.
그래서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빼냈어요. 해방시켜놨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 사실을 믿어야 죄의 권세에서 우리는 빠져나오는 거예요.
아멘.
알겠죠? 그뿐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사단은 영적 존재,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사단이 하는 일은 사람을 멸망시키고 죽이고 우리 인간의 영혼을 도둑질해서 이 속에 살다가 지옥으로 데려가는 게 마귀의 주목적이죠. 하나님이 이런 우리를 마귀의 손에서 잡히도록 놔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오셔서 여자의 후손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박살내 버리셨어요. 우리 친구들은 이 사실을 믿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면 어디 길로 갈 수 있나요?
나선이.
천국 길로 갈 수 있죠. 자, 좁은 길. 이 길은 찾는 사람이 너무 없대. 이 길은 찾는 사람이 너무 없대. 그런데 너희들은 이 좁은 길, 좁은 길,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들은 만났어요. 그쵸? 그쵸? 하나님 나에게 이 넓은 길로 지옥 가지 않고 나를 이 좁은 길, 예수 그리스도 이 생명 안에 하나님 나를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은 이 감사가 고백되어져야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봅시다. 좁은 길로 가는 친구들은 어떤 응답을 받으면서 갈까? 짜자잔! 성령 내주. 성령이 우리 안에 영원토록 함께해요. 그 다음에 성령 인도. 예수님이 구원받은 나를 천국 갈 때까지 인도해요. 그리고 성령 역사. 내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나의 기도에 응답해요. 내가 가는 모든 현장에 천사 동원, 사단이 결박되고 천군 천사가 동원돼요. 그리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릴 증거를 주셔서 이삼칠 앞에 설 렘넌트로 나를 인도하실 거예요. 그 다음 마지막 좁은 길의 끝은 어딜까요? 보좌, 천국 보좌, 바로 하나님 나라예요. 알겠죠? 우리가 이 엄청난 축복 속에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지금 우리 친구들은 어디 길에 있나요?
나선이.
이 길? 이 길에서 빠져나온 친구 손 들어보세요. 선생님 저는 이 길에 없어요. 어. 선생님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이 길에 있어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보자. 와, 오, 모두 good. 하나님께 감사하죠. 그죠? 우리에게 정확한 복음 주셔서 이 생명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마지막. 그런데 선생님, 우리 유치원에 가니까 우리 친구들은 지금 이 속에서 넓은 길로 가고 있어요. 조금만 더 크면, 지금은 너희 친구들은 아무 말 안 하지? 학교에 가면 친구들이 말할 거야. 나 밤에 잘 때 무서운 꿈을 꿔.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는 매일매일 싸워.
우리 엄마가 나를 날마다 학원을 다섯 개, 여섯 개 보내. 나 너무 피곤해. 너무 우울해. 나 밤에 잘 때 잠도 못 자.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이 너희들한테 나 어떡해? 나 도와줘. 그렇게 하면 너희들 어떻게 할 거야?
음,
어떻게 할 거야, 민주야?
아프나지.
어? 어떻게 할- 친구들이 도와달라고 해, 너희들한테. 어떻게 할 거야?
저 도와줄 건데 도와줄 도와줄 건데.
어? 도와줄 거야. 짜자잔. 그 답을 가르쳐 줄게.
네.
짜자잔.
애기한다.
다 같이 따라해 보세요. 다락방,
다락방, 플랫폼,
플랫폼, 현장 시스템.
현장 시스템.
하나님이 너희들을 통해서 원하시는 게 바로 이거예요. 어머, 선생님, 아빠랑 엄마랑 나랑 함께 그리스도 언약 잡고 기도하네요. 기도하면 어떻게 되나요? 사단의 나라가 무너지게 돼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돼요. 그래서 전도의 문이 열려요. 선생님은 옛날에 우리 집이 우리 먹고 우리 자고 우리 가족 행복하게 살고 그렇게 하면 끝인 줄 알았어. 그런데 하나님, 제가 살고 있는 이 혁신도시에 이 플랫폼이 필요하네요. 하나님, 우리 가정이 우리 모든 지역의 사람들을 영혼을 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생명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플랫폼이 되게 해달라고 선생님이 다시 결단했어요. 자, 여기에서 엄마랑 선생님이랑 나랑 oneness 되어져서 정말 언약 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길 바랍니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 가정이 흑암으로 덮여있는 잠깐 흑암으로 덮여있는 이 현장에 그리스도의 빛. 자, 우리 도윤이가 오늘 너무 집중 잘해. 그리스도의 빛을 발할 도윤이의, 도윤이의 집이 바로 영적 플랫폼이라는 사실을 우리 모든 렘넌트들의 집이 이 응답을 받는 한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요거 자. 요거 때.
알겠죠? 네. 자, 언약 잡고 승리하길 바랍니다. 네. 다 같이 십자가의 도가 한 번만 더 우리 고백해보자. 이번 한 주간 계속 이 말씀 잡고 승리하세요. 네. 십자가의 도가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받는 자에겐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힘들지 마. 사람들은 보는 것만 틀리게 말해. 흔들리지 마. 사람들은 느끼는 것 맘대로 말해. 낙심하지 마. 사람들은 비난하는 말들을 잘해. 포기하지 마. 사람들은 작은 것으로 욕심을 부려. 하나님은 너의 후원자. 렘넌트는 이삼칠 치유 서밋의 지도자. 보좌의 축복이 너의 것. 시공간 초월이 너의 것. 이삼칠 현장이 너의 것. 힘들지 마, 흔들리지 마, 낙심하지 마, 포기하지 마. 너는 파수꾼. 잘못 보고 잘못하는 자 지켜줘야 해. 너는 치유자, 상처받고 병든 자를 치유해야 해. 너는 영적 대상, 길을 잃고 버려진 자 안내해야 해. 너는 미래 지도자와 세계의 서밋들을 살려야 해. 하나님은 너의 후원자. 렘넌트는 이삼칠 치유 서밋의 지도자. 보좌의 축복이 너의 것. 시공간 초월이 너의 것. 이삼칠 현장이 너의 것. 힘들지 마, 흔들리지 마, 낙심하지 마, 포기하지 마. 시대의 어떤 재앙이 우리에게 다가오더라도 하나님이 너를 통해 언약을 이루시니 하나님은 너의 후원자. 렘넌트는 이삼칠 치유 서밋의 지도자. 보좌의 축복이 너의 것. 시공간 초월이 너의 것. 이삼칠 현장이 너의 것. 힘들지 마, 흔들리지 마, 낙심하지 마, 포기하지 마. 하나님은 너의 후원자, 렘넌트는 이삼칠 치유 서밋의 지도자. 보좌의 축복이 너의 것, 시공간 초월이 너의 것, 이삼칠 현장이 너의 것. 힘들지 마, 흔들리지 마, 낙심하지 마, 포기하지 마.